자기네 밴드 이름이 딱인데 하는데 원래 봄, 여름, 가을, 겨울의 곡은 아니고요.
어. 네.
원래는 김현식 씨 일 집 앨범에 들어간 노래예요.
음.
그래서 김현식 씨가 일 집 앨범에 이 노-, 곡을 수록했다가 이 곡의 제목에서 밴드 이름을 따서 붙인 거죠.
네. 아.
그게 봄, 여름, 가을, 겨울까지 이어졌고
제육볶음, 제육볶음 맛있는 제육볶음.
어.
그래서 그 어떤 역사를 담아서 리메이크를 해서 실, 실은 거죠.
그 학창 시절에 왜 그 사회 과목이나 이런 거 배울 때
음, 제육볶음 진짜 괜찮다.
네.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뚜렷한 나라로서 뭐 이런 거 배우잖아요.
네네.
그래서 봄, 여름, 겨, 가을, 겨울이 다
그렇죠.
한번 사과를 한번
있다는 것이 굉장히 우리나라의
네.
먹어보겠습니다. 좀 짭짤한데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다 됐- 됐어요.
어떤 축복.
이제
아름다운 강산 이거요.
봄, 거기도 봄, 여름, 가을, 겨울 가사 나오죠.
그렇죠. 거기도 봄, 여름, 가을, 겨울 나오죠.
그렇죠. 봄에는 뭐 꽃이 피고 뭐 이런 거.
이, 여기서는 봄이 오면 강산에 꽃이 피고 이렇게 시작한 노래예요.
조금 이렇게 보여줬습니다.
이 봄, 여름, 가을, 겨울.
아하. 아, 시작을 그렇게 시작해요?
네.
한
아마 이것도
오.
반나절 정도 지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들어보시면 아실 겁니다. 오늘은 소개를 못하지만. 네.
아쉽네요.
네.
찾아서 들어보는 걸로 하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어떤 이의 꿈 듣고 사 부에 계속 이어갈게요.
두 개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This is my song for you.
이렇게 끝났습니다. 좀 더 기다려보도록, 기다려봐야겠습니다.
어떤 이는 꿈을 간직하고 살고
아, 소고기 들어간다. 소고기.
어떤 이는 꿈을 나눠주고 살며 다른 이는 꿈을 이루려고 하네.